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자, 오늘은 신한은행 상황면접 준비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은행 상황면접 같은 경우에는 rs 직군이 보는 면접 중 하나인데요. 이 상황면접이 굉장히 정말 난해한 상황, 은행원으로서 겪을 수 있는 어려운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답해야 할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앞서서 상황면접 그 사전 테스트 어떻게 답변하셨나요? 문제가 뭐였죠? 브이아이피 고객이 자녀 신분증으로 통장을 만들려고 한다. 과연 해줄 것인가? 였는데요. 자녀 신분증으로 원래 본인이 와서 개통을 해야 되는데 자녀 신분증으로 통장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답변을 하셨나요? 그 답변한 여러분의 의견의 근거가 제대로 마련이 되어 있었나요? 그 이유가 제시가 되었나요? 오늘 상황면접 강의에서는 여러분이 그 이유를 제시해야 하고 그 경험을 연관지어서 말해야 하는 그 프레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황면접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두괄식으로 답변을 해주신 다음에 내가 두괄식으로 생각한 이유 그리고 그와 관련된 경험까지 이어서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괄식 살펴볼게요. 네, 저는 어, 어떠한 이유로 저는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대처하겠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대처할 건지 두괄식으로 말씀을 해주시고요. 아마 문제 원인은 이거이기 때문에 이를 근본적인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겠다라고 하면서 내가 문제를 원인을, 문제 원인을 파악했다. 그래서 이 원인을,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안다라는 거를 이후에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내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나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그래 라고 하면서 뒤에 경험까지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실제로 어디에서 활동할 당시, 근무할 당시 이거랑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 내가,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하니까 문제가 해결됐어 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실제로 겪었던 경험을 덧붙여 주시면 좋습니다. 자, 같이 백구십 쪽 살펴볼게요. 백구십 쪽 보시면 어, 대기 고객이 많은데 취준생이 고민을 토로하면 나가지 않는다라는 질문이 있고, 아, 한 장 더 넘겨볼게요. 백구십일 쪽 볼게요. 우리 사전 테스트에서 한 문제가 여기 있네요. 브이아이피 고객이 자녀 신분증으로 통장을 만들려고 하면 해줄 건지. 자, 두 갈씩 볼게요. 네, 저는 어, 고객이 어떻게 한다면 어떻게 하며 정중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두 갈씩 말씀해 주셨어요. 그 다음에 아마 브이아이피 고객님께서는 이렇기 때문에 이런 요구를 우리한테 하셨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이 주로 가입하시는 상품을 분석해서 가입을 도와드리겠다고 안내드리겠다. 근데 내가 이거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야. 자, 경험 볼게요. 실제로 내가 영화관 아르바이트 했을 때 누가 청불 영화 자꾸 애기 데리고 보겠다고 했는데 내가 어떻게 어떻게 안내를 드렸더니 굉장히 만족해하면서 돌아가셨어 라고 하면서 나는 이 비슷한 문제가 앞으로 닥쳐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을 같이 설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두괄식에서는 상황 요약해 주시고요. 어떤 방식으로 대처할지 언급해 주신 다음에 이유에서 문제에 대한 원인 파악, 그리고 원인 해결 방안, 그리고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언급해 주시고요. 경험에서 비슷했던 경험이 나 있었고 똑같이 문제를 파악했는데 해결했고 결과가 있었어. 입행 후에도 이렇게 할 거야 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상황 면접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요. 첫 번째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에요. 이유에서 그냥 어, 고객이 이랬을 것 같은데가 아니라 아, 고객이 원하는 근본적 원인은 이거였을 거야. 이 문제의 근본적 문제는 이거야. 이 문제가 불러올 수 있는 근본적인 리스크는 이거야 라고 하면서 문제 발생 원인과 앞으로 나아갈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읽을 수 있는 통찰력을 이유 파트에서 보여주시면 되고요. 상황 면접은 그냥 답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한 꼬리 질문이 엄청 물려요. 만약에 지점장이 그냥 해주라고 하면 어떡할 거야? 이거 하면 너희 지점 실적 일 등 하는데 어떡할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에게 계속 묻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해 주실 거 하나는 은행원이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고객의 자산을 관리하는 은행원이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주신 다음에 그 꼬리 질문에서는 그 정직과 은행원이 지켜야 할 것을 생각하셔서 그 가이드라인 안에서 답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상황 면접 같은 경우에 점차 날이 갈수록 굉장히 난처한 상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면접에 대처하기 위해서 자, 위에 같이 살펴볼게요. 우리 백팔십팔 쪽부터 백팔십구 쪽에 있는 비슷한 사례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여러분이 고객응대 경험에서 미리 정리를 해주신다면은 비단 신한은행 상황면접뿐만이 아니라 추후 다른 은행의 인성면접에서도 비슷한 질문이 나올 경우 어렵지 않게 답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